안녕하십니까. 동안 안 들이고 건강해지는 통찰의학 성형외과 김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치매입니다. 현대 생활을 살아가면서 점점 고령화, 초고령화 사회로 가게 되고 그러면서 노인 질환, 특히 치매가 더 많이 걸리게 되고요. 현대인들이 어떤 젊은 사람들도 점점 깜빡깜빡하는 일들을 건망증이 많아지고 소위 말하는 디지털 치매도 걸린다고 하죠. 그래서 이 치매에 대해서 오늘 주제로 삼아볼까 합니다. 치매란 것은 왜 생겼을까요 쉽게 말하면 뇌를 안 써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특히 기억 내가 담당하는 기억 중에 기억을 안 써서 생기는 질환 기억을 쓸 필요가 없다 보니까 점점 기억을 하지 못하는 그런 식으로 되는 것이죠 치매의 원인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질 두 번째는 자기의 습관 세 번째는 환경 그리고 네 번째는 음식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 외부 물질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기계라든지 인간이 발명해 왔던 물질을 얘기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글자죠. 우리가 말을 하는 것을 시각화를 만들어 놓은 것이 글자입니다. 이 말을 뒤로 듣지 않고 글자로 보는 기능을 만들게 되었죠. 그리고 책이란 것을 발명했고 여러 가지 감각을 시각화하는 현대 문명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은 한글 드라마도 한글 자막을 보면서 해야지 이해를 할수 있다 할 정도로 이런 자막에 의존하는 일들, 글자에 의존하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결국, 눈은 많이 쓰고 귀는 잘안 쓴다는 것이죠. 또한 인간이 발명했던 것 중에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차는 우리의 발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럴 수 있는 것을 대신하다 보니까 비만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차가 되는 것이고, 컴퓨터라든지 스마트폰이라든지 내비게이션 이런 기계를 우리가 만들어서 좀더 편리하게 쓰다 보니까 컴퓨터는 알아서 수 계산을 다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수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지고 스마트폰에 모든 기록을 다 해놓기 때문에 뇌에 있는 기억 부분을 대신하는 거죠. 우리가 뇌를 쓸때 기억할 때는 두 가지를 쓸수 있습니다. 컴퓨터 말하면 하드디스크고 램인데요. 이 하드디스크는 귀 옆에 있는 척두엽이 될 것이고요. 램은 기억을 그때그때 끌어올리는 해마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mr을 보면 척두엽이라든지 해마가 훨씬 위축되어 있다. 그래서 치매에 있는 분들이 이런 부분을 빨리 노화가 된다든지 그만큼 안 썼던 결과가 된다는 라 것입니다. 이제는 전화번호도 단축키를 눌러서 하기 때문에 전화번호도 기억할 일이 없어지게 되고 구글이나 네이버로 서치만 하지 기록 저장을 하는 일들이 점점 적어집니다. 기록을 하더라도 내 머리 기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에 있는 메모에 대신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록을 점점 하는 일들이 적어지고 기록을 뇌에 하지 않고 외부의 컴퓨터라든지 스마트폰이라든지 인간이 발명한 것에 점점 의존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발명해서 길찾기가 훨씬 편해졌는데 길을 찾기는 편해졌지만 택시 기사분들도 내비게이션 없이는 길 찾기가 어려워졌다 할 정도로 이뇌 공간의 정보를 받아들이는 일들을 점점 쓰지 않기 때문에 공간 감각이라든지 이런 기억에 대한 부분들을 점점 안 쓰고 있다는 것이 현실이라는 것이죠. 또한 이어폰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명을 해서 지하철이나 버스에 있을 때 귀를 소리로써 고통을 주게 됩니다 이런 자연의 소리 듣는 것이 아니라 인공으로 만들어낸 소리를 지하철이나 버스 이런 시끄러운 곳에서 좀더 세게 볼륨을 올리다 보니까 점점 귀는 피로도가 쌓일 수밖에 없게 되고 너무 많은 정보들이 겉핥기식으로 들어오지 마음속에 담을 정도의 진심이 어린 말을 귀 기울여서 담는 경우는 적어지고 음악이라든지 영화의 말이라든지 이런 단기 기억으로만 하고 지나칠 정도의 되새길 말들이 없다 보니까 측두엽은 하드 디스크에 기억할 일들이 점점 없어지니까 측두엽이 점점 줄 수밖에 없겠죠 디스크가 그만큼 필요가 없어진다는 뜻이죠 두번째는 습관을 볼까요 우리가 음식을 씹을 때 교합을 서로 맞추게 되고 이 씹을 때 치아에 있는 에나멜 제일 바깥에 있는 구성 성분이 서로 맞닿으면서 뇌에 신경 자극을 주게 되고 치주인대 라고 하는 치근막이 서로 자극이 되면서 뇌혈류를 자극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씹을 때 양이 치근막에 의해서 약 3.5ml 정도의 뇌혈류가 좀더 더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이때 교근과 측두근의 근육을 쓰게 되면서 측두입으로 또 귀로 가는 혈류를 더 늘려서 더 많은 정보를 듣고 더 많은 기억을 할수 있도록 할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한 번이라도 덜 씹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뜻이죠. 결국 많이 씹고 오래 씹을수록 뇌로 피가 많이 가게 되고 그러면 교근과 측두근이 발달되면서 하드 디스크에 어떤 혈류 공급이 되어서 기억 저장 창고가 계속 유지가 되고 발달이 될 수가 있는데 요즘 어떻습니까? 현대 생활을 바쁘게 하다 보니까 2, 30분 씹지를 않고 5분, 10분 안에 바로바로 바로 음식을 넘기게 되기 때문에 소화도 잘 안되고 치아도 씹는 힘이 적어지다 보니까 귀에 혈류가 적어지고 하드 디스크의 측두엽의 발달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특히 단 것을 좋아하신 분들은 치아가 빨리 썩게 되고 그러면 씹는 치아의 개수가 점점 적어질 수 있고 또 사랑니라든지 교정할 때 소고치를 발치하게 되면 결국 씹는 힘의 치아 수가 작아지니까 상악과 하악이 서로 맞닿는이 힘이 적어지게 되고 그러면 뇌혈류가 훨씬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임플란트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뇌혈류를 줄어들게 하고 측두입의 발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치아의 개수와 기억력의 개수가 비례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 습관 중에 아집이 많습니다. 내가 옳다라는 습관. 그래서 남의 말을 잘 듣질 않습니다. 남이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듣고 새기려 하지 않고 내 인생 내가 살겠다고 하면서 자기식대로 하다 보니까 조언이나 이런 부분을 잘 새겨들지를 않게 되면 결과적으로 듣는 힘이 약해집니다. 이해력이 떨어지게 되고 요즘 수능 치는 세대에서는 이런 문장 이해 능력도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런 부분들이 수동적으로 받는 교육 방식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는 환경이죠. 이 환경은 외부에 있는 공기와 물을 가지고 말씀드린 것인데요. 공기라는 것은 대기 오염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우리가 미세먼지라든지 도시에서 차가 다니면 고무 가루나 아스팔트에 있는 돌가루나 그리고 석유 화학 물질에 이런 여러 가지 중금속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미세먼지라든지 또 플라스틱의 가루들이 날려서 초미세먼지 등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대기 오염이 있는 공기를 마시게 되면 귀 쪽으로 가는 혈류가 안 그래도 적은데 림프에 오염이 더 몰리게 되고 귀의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게 되고 귀로 들어가는 정보가 훨씬 적어지기 때문에 하드디스크의 기억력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물이라든지 이런 고체 음식들을 생각을 해볼까요? 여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 액체라든지 음식 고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생각 외로 살충제가 많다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식물을 재배를 하게 될 때, 살충제를 뿌리죠. 그러면은, 비를 타고 와서 땅으로 들어가서, 그 지하수가 살충제가 같이 포함이 되게 되고, 그러면 쌀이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살충제가 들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한, 액체로 되어있는 물이나 와인 음료수에 방부제를 쓰기도 합니다 이런 음료수 드링크 류의 방부제를 쓸때 방부제에 옛날에 사약의 성분인 비소가 들어갑니다 이 비소가 아주 극소량이 들어가게 되면 그만큼 사용기간을 많이 늘리게 되죠 이런 비소가 알게 모르게 우리 몸에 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소가 우리 몸에 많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 비소는 우리 몸에뇌 신경에 있는 프로틴 단백질 중에 타우라는 프로틴이 있는데 이것을 과인산화를 유도하게 되고요. 아밀로이드 전구체를 과전사를 해서 아밀로이드 침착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뇌 쪽에 아밀로이드 침착이라든지 프로틴 타우가 좀더 생기게 되면 이것이 알츠하이머 치매가 된다는 것이죠. 또한 이런 방부제는 화장품이라든지 음식뿐만이 아니라 동물 사료에도 쓰이게 되고 농업을 하던 그 살충제 옆에 있던 그런 물들을 또 먹게 되어서 그 닭이나 돼지 소를 또 잡아먹게 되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이런 동물 사료나 물에 배어 있는 비소 같은 중금속들이 이런 살충제 형태로 들어가서 우리 몸에 과침착이 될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기생선 계란 우유같이 닭에서 나온 계란도 그리고 소에서 난 젖도 이런 살충제가 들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런 고기생선 계란 우유라든지 과일이나 채소에 있는 농약을 제거하지 않고 먹게 되면은 이런 부분들이 뇌의 아밀로이드 침착을 통해서 기억을 떨어뜨린 데 영향을 줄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음식에서 생길 수 있는 치매의 원인이 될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치매가 조금이라도 늦게 생기도록 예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외부 기계의 의존을 줄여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폰도 좀 젊게 보고 휴대폰 번호도 다른 사람 번호를 외워서 하는 습관을 들이고 내비게이션도 없이 좀 가보고 이런 기계의 의존을 좀더 줄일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몸의 습관을 좀 고쳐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좀 오랫동안 씹고 음미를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많이 오랫동안 씹어서 측두엽으로 귀로 피가 많이 가도록 하는 부분들도 기억을 할수 있는 부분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리고 치아도 일부러 빼지 말고 가급적이면 있는 치아를 써서 이런 치아 개수만큼 기억의 개수가 유지가 될수 있기 때문에 쉽게 임플란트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고민을 해보고 결정을 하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는 이런 대기 오염의 환경, 이런 부분들이 알게 모르게 영향을 줄수 있기 때문에 이런 미세먼지가 초미세먼지가 우리 영향을 주기 때문에 지구 환경의 정화를 위해서 내가 한걸음씩 나가는 것들도 결과적으로 우리 후손들의 어떤 치매를 줄이는데 긍정적 영향을 줄수 있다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음식을 먹을 때 이런 고기, 생선, 계란, 우유는 피하생이 좋고 과일이나 채소도 농약을 반드시 철저히 제거한 이후에 먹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오염을 시켜서 우리 몸이 배려진다는 것을 아시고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는 게 좋겠다. 또한 뇌 기능이 재생되는 시간은 밤 10시부터 새벽 4시 사이입니다. 불면증이 있을수록 치매가 더 빨리 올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마인드를 가지고 일찍 푹 자려고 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럼 일찍 이렇게 푹 자려고 하면은 낮에 많이 쓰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많이 쓰려면 우리가 많은 운동을 한다든지 몸을 쓰는 일을 해야 됩니다. 결국 이런 치매는 내가 몸이 편하고 머리가 좀 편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결국 운동 안에서 불면증이 생기니까 뇌의 기능이 떨어질 수 있고 뇌의 기능을 다른 외부에 의존하다 보니까 점점 치매가 생길 수 있다. 결국 몸과 마음을 불편하게 좀 만들어야지 내가 몸을 쓰고 머리를 써야지 이런 치매를 점점 퇴화시키는 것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 지금부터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